비행보다는 걷기나 등반을 선호하는 특정 앵무새 종이 있습니다. 비행은 대부분의 앵무새에게 자연스럽고 필수적인 행동이지만 비행 성향에는 개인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. 뉴질랜드의 케이에스와 같은 일부 앵무새 종은 비행 능력이 떨어지거나 전혀 날지 못합니다. 카카포는 주로 땅에 살도록 진화한 큰 야행성 앵무새입니다. 다리와 날개가 튼튼하지만 날기보다는 걷거나 나무에 오르는 것을 좋아한다. 이러한 적응은 토착 환경의 지상 기반 포유류 포식자가 없기 때문에 발전한 것으로 여겨집니다. K 외에도 호주의 그라운드 피피과 같은 일부 앵무새 종은 땅에서 상당한 시간을 보내고 먹이를 찾고 걷거나 뛰면서 이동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러나 그들은 여전히 비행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필요할 때 비행할 수 있습니다. 일부 앵무새 종은 걷거나 오르는 경향이 있을 수 있지만 앵무새 전체가 비행보다 이것을 선호하는 것은 일반적이지 않다는 점에 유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비행은 앵무새가 주변 환경을 탐색하고 먹이를 찾고 잠재적인 위험을 피할 수 있게 해주는 자연스러운 행동입니다. 그것은 그들의 생물학과 전반적인 웰빙의 근본적인 측면입니다. 애완용 앵무새가 있고 날기보다 걷기나 기어오르기를 선호하는 경우 새가 운동할 충분한 기회, 정신적 자극 및 안전하고 통제된 환경에서 적절한 비행 기회를 갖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규칙적인 비행 운동은 앵무새의 신체 건강, 근긴장도 및 전반적인 웰빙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.